전한길과 장동혁 원래 이제 한 배를 탔던 사람 아닙니까?
그렇죠.
지금 또 이혼 위기에 봉착해 있다고 하던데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?
이혼 위기입니다. 아, 그렇습니다. 최근 전한길 그 열사께서, 저는 열사라고 부릅니다.
네.
어떤 보수를 박살내고 있고 <laughs> 전한길 열사께서 귀국하셔가지고 글을 올리셨더라고요.
예, 예. 예. 예.
그 장동혁 대표가 윤석열을 버리면 나도 장동혁을 버리겠다.
음. 음.
3일 준다.
음.
너의 입장을 밝혀라.
뭐 이렇게 좀 시한들을 주는 게 유행이야, 유행.
<laughs> 그러니까 조국 대표님도 시한 주셨고 장동혁 대표님도 시한 주셨고 내일까지 굴다리 앞으로 나와라.
어? 어? 어. 예. 아유, 참.
다 이 싱하용 분위기입니다.
예.
뭐 전 만세기가.
<laughs> 옥상으로 올라와라.
그치. 근데 3일 준다를 하셨고요.
<laughs> 예.
저는 이걸 사실 예상했습니다. 제가 지난주 YTN 나가서 서정욱 변호사님을 제가 만났는데 서정욱 변호사님이 이제 한동훈 이제 축출했으니까 이제 new world가 시작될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
음. 음. 서정호. 예. 예. 네. 뉴월드 신천지.
아, 그쵸. <laughs> 이제 깔끔하게 새 출발할 수 있다 이런 얘기 하셨던데 제가 그날 그랬거든요.
<laughs> 어. 어.
이렇게 한번 누군가를 부당하게 몰아내는 선례가 생기면 그 다음부터는 몰아내기 싸움 된다.
어. 어. 그럼. 음. 음.
지금 이제 서로 또 싸움이 나실 거예요. 이제 장동혁 대표 입장에서는 아, 너무 윤어게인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 드실 거고, 전한길 이제 열사께서는 이걸 매의 눈으로 쳐다보실 거 아닙니까?
음. 음.
<laughs> 그러면 요만큼의 차이를 가지고 이제 서로 또 축출하는 대학살쇼는 계속 될 수밖에 없다.
음. 음. 음.
이런 생각이 들고요. 지금 전한길 열사님은 또 바빠요.
음.
또 이준석 대표랑 또 부정선거 토론해야 되고요.
음. 토론회 할 것 같아요? 실제로?
방송사를 고르고는 있다고 합니다.
어.
그리고 두 분 다 지금 뭐 전한길 열사님 입장에서도 지금 뭔가 이제 하나 이제 이벤트가 필요한 시점이라서 하실 것 같습니다.
근데 내가 봤을 때, 근데 방송 전문가 아닙니까? 어? 또 이제 뭐 방송 시사 프로그램 또 PD기도 하고 전한길이 완패할 겁니다.
아하, 훌륭한 기획자죠. 왜?
아, 전한길은 이길 수가 없어요. 토론 못해.
그러니까 모두가 그건 알아요. <laughs> 그리고 논리적으로 이준석 대표가
예. 어. 아, 그리고 또 이준석은 연구를 많이 했어.
아, 그럼
부정선거가 얼마나 터무니없는 얘기인지를 너무 잘 준비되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면은 그 도움이 안 될 걸?
아, 당연하죠. 근데 뭐 근데 문제는 모두가 그런 예상을 하지만 인정을 안 해버립니다.
네.
요즘은 그냥 내가 이겼다고 할 거예요.
아니. 아, 거기 나가서
<laughs> 각자가 그런 생각을 할 거기 때문에 원래 이제 최근에 어떤 정치 풍토에서 토론이란 뭔가를 서로 동의하고 납득하는 과정은 이미 아닌지 오래고요.
음. 음.
각자 지지층을 더 활성화시키는 용도이기 때문에 두 분 다 뭐 그렇게 될 가능성도 높은데 뭐 1대4 토론을 한대요.
음.
혹시 아셨어요?
아, 1대 4. 그러니까 이준석 1.
이준석 1, 전한길 열사님께서 두세 분을 더 데려오신답니다. 그래서 1대4 뭐 이렇게 태그 매치를 하나 본데 뭐 인정 안 하실 거니까.
음.
근데 저는 이런 제안을 어제 또 드리기도 했습니다.
음. 네.
이 1인 이준석이 한동훈 대표님을 모셔가라.
음.
그래서 둘이 편을 먹고,
어이구, 진짜 이러면 세기의 대결이 되는 거지.
그쵸. 부정선거를 퇴치한다.
어.
내일부터 우리는 또 원수다.
음.
하지만 오늘만큼은 친구가 되겠다. 서태웅, 강백호 짝! 이 얘기를 하니까 또 양쪽 지지자들이 다 저를 쌍욕을 하셨습니다.
음. 음. 음.
<laughs> 어디다 갖다 붙여! 이러면서.
<laughs> 아.
죄송합니다. 어쨌든 그 정도의 절박감을 갖고 저는 여기 이 대목에서 이준석 대표를 다 칭찬합니다.
음. 어.
왜냐하면 이 부정선거론이라는 게 이 보수 진영을 정말 초토화시켰습니다.
음. 음. 다.
정말 이것 때문에 뭐 설득이 안 돼요.
음.
그래서 정말 멀쩡했던 그 보수의 어떤 지식인들도 다 부정선거론 얘기하세요.
음.
이러니까 이 진영이 정말 오염이 된 겁니다.
어.
역병이 돌고 있는 거예요.
어.
그래서 이거를 누군가는 정말 몸에 진흙을 좀 묻히더라도 나가서 정리를 해야 되고요.
예. 음. 음.
그 책임감을 이준석 대표가 가지고 이 한 전한길 열사 전 유관식과
네. 야, 그러고 보면 우리 저 김어준 총수가 좋은 꿀팁을 저쪽에다 줬네.
아, <laughs> 그쵸.
그 보수를 그야말로 망쳐놓은 데 있어서 <laughs> 최고의 바이러스를 던지셨네.
바이러스를 이렇게 던진 거예요. 그러니까 사실 저는 이 1대 4에서 4쪽이 김어준 총수도 앉아 계셔도 사실 그 문제는 없다.
어. 어.
원조시니까.
근데 사실 뭐 제가 참 할 말이 없는 게 저도 그 김총수하고 사이 좋을 때는 김총수의 그 주장에 반박은커녕 조금 힘을 실어주는 듯한 행동을 했었어요.
아, 아, 이렇게 사과할 줄 아는 자, 성찰할 줄 아는 자.
사실 부끄러워요. 사실 부끄럽고 한없이 사람이 그러니까 이제 선거 결과에서 선거 결과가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은 부정선거로 다 몰아버리고 규정해버리고 이런 순간에는 이 민주주의가 설 자리가 없어.
김어준으로 곧 끝나네. <laughs> 그러면 안 되죠.
모든 게 다 음모고 거짓이고 이래버리면은.
그렇죠. 그러니까 서로 그 각 지지층이 지금 뭐랄까요?
음,
가지고 있는 진실이 다릅니다.
음,
서로 이제 완전 서로 다른 진실을 갖고 지금 싸우고 있어요. 그러면 아무것도 합의되지 않을 겁니다.
음. 그럼 네.
그리고 이런 상황에서는 그 중간에 20%를 어떻게 잘 설득하냐가 중요한데 이재명 대통령께서 60% 엄청난 지지율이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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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거 귀하게 생각해야 된다는 얘기를 거듭 드리고 싶어요.
네. 그래서 제가 또 확증 편향에 대해서 정말 그 뼈가 시리도록 아팠던 게 바로 그거였어요. 조국 입시 비리.
아, 오늘 뭐 간증쇼입니까? <laughs>
아니 난 정말 입시 비리 그거 다 거짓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
진짜.
조국 사태 때도.
아, 그랬어요.
예. 그래서 그래서 제가 문재인에 대한 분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런 터무니없는 모략 공작 수사를 하는데 왜 대통령으로서 제동도 못 거냐?
아.
아니 막아야 되는 거 아니냐? 공작 수사면은 제동을 걸고 윤석열을 철퇴를 가해야지 뭐 하고 있느냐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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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나중에 내가 작심하고 한 하루 종일, 거의 반나절, 하루 종일은 좀 뻥이고 그 관련한 기사 또 판결문도 어렵게 입수해서 봤어요.
아하. 아.
<laughs> 정말 대가리를 박고 싶더라고. 이불 깔고.
저 그리고 약간 좀 뭐랄까 좀 창피한 장면들이 많습니다 거기에. 그쵸? 실제로 그런 입시 비리에 그리고 뭐 시험 대리 시험도 그렇고요.
그래서 매번 재판정에 들어가서 그 이제 재판을 지켜본 기자하고 또 어렵게 통화가 돼가지고 물어봤는데, 형님, 내가 검찰이 과도하게 수사했다라는 얘기했지만은 입시 비리가 없었다라고 얘기한 바가 있습니까?
음. 아하.
그 얘기하더라고.
음. 그러니까.
하긴 그렇네. 그래서 제가 너무 부끄러웠습니다.
아.
네, 우리 저기 시청자분들 중에는 조국이 억울하게 당했다. 네, 맞아요. 너무 과도하게 수사를 당했습니다.
과도하게 수사했다.
똑같은 잣대로 강남에 있는 엄마들 수사하면은 안 걸릴 사람 없습니다.
음.
그런데 입시 비리는 맞아요.
그쵸.
과도한 수사도 맞고 입시 비리도 맞습니다.
음. 입시 비리도 조금 악질적입니다. <laughs> 아, 그러니까 너무 여러 가지가 많은데요.
악질적이다. 어떤 점에서 악질적이에요? 네, 특히 2대남, 3대남이 가장 이거는 아니다 하는 것들이 있다면,
뭐 근데 뭐 너무 많아서 제가 지금 그걸 정리해 오진 않았는데 어쨌든 그때 그 2, 3대람이 가졌던 그 정말 박탈감은 엄청납니다. 그리고 특히 조국 대표님이 그동안
그 조국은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. 내가 좀 삶의 여건이 좋아서 그래서 특권을 누린 것 같다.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.
그러니까 그런 거는 좀 넘어섰다는 것이 보통 현실적인 판단일 것 같고요.
네.
당시 또 조국 대표님이 또 어떤 뭐랄까 청년들의 그동안 멘토로서 자리해 오셨기 때문에 이게 더 충격파가 컸던 것일 겁니다.
더더욱.
그래서 우리 사회에 지금 많은 그 2030 청년들의 반민주당, 저는 그분들이 보수화됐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그냥 민주당이 싫은 겁니다.
네.
사실 출발점이 뭐 페미니즘도 있고요. 그 소위 이제 뭐랄까 동계 올림픽 때 그 뭐죠? 그거 갑자기 생각났네. 컬링인가요? 그 단일팀, 이제 컬링이 아니라 아이스하키, 여성 아이스하키 단일팀 건도 있고 페미니즘 건도 있고 공정 건도 있지만 그 총합이 가장 세게 터진 건 조국 대표님 건이었죠.
아, 그렇지, 그렇지. 예. 아, 단일팀.
그래서 이렇게 합당을 해서 다 돌아가네요. 합당을 해서 도대체 뭘 얻을 것인지에 대해서는 뭐 저는 그냥 평론가 입장에서 잘 모르겠다.
아니, 나처럼 깔끔하게 정계를 은퇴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?
이렇게 봅니다.
그렇지 않나요?
아,
왜 갑자기 그 사람을 대권 주자로 매기가냐 이거야. 어?
아하, 그렇죠.
이해를 할 수가 없어 지금.
그러니까 지금 소위 이제 민주당 분들이 새로운 인물을 잘 발굴 못 하시는 것도 있고요.
예. 예.
또 하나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진보 진영의 어떤 세계관 업데이트가 잘 안 돼 있는 겁니다.
그렇지.
복지국가 모델을 그동안 한 20, 30년 주장을 해왔는데 그게 안 먹히네라는 어떤 국민들의 어떤 평가가 있는 거거든요.
이게 이제 사실은 안타까운 게 그게 막 한참 북유럽 모델 떠오르고 그럴 때 그거를 이 땅에서 실현을 시켰다면은 아마 뿌리를 내렸을 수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정권을 맡겼더니 아무것도 안 하잖아.
<laughs> 뭐 그렇게 평가할 수도 있지.
아무것도 드러낸 게 없잖아. 그러니 당연히 그 과거의 모델이 돼버렸지. 그냥 말만 있고 아무런 성취도 실적도 없는 그냥 구호에 불과한 복지.
그러니까 저는 그 모델에서 조금 업그레이드해서 중도 실용적으로 해보겠다고 하는 게 이재명 대통령이라고 생각하거든요.
네.
근데 소위 민주당 전통적 민주당 분들은 아직 그 복지국가 모델에서 업그레이드할 생각이 없으신 거예요. 근데 그렇기 때문에 왜 그 모델로 안 가라고 지금 노선적 반발감이 있는 거거든요. 그런 측면도 지금 이 당내 갈등의 굉장히 중요한 축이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